안녕하세요, 동네컴팔입니다. 오늘은 총 구성 조립비 포함해가지고 조립비, 저희 매장 세팅 비용 뭐 이런 거 다 포함해서 딱 정확하게 150만원짜리 견적 컴퓨터를 뽑아봤어요. 이 컴퓨터 같은 경우는 뭐 게임이면 게임, 작업이면 작업, 뭐든지 다 원활하게 가능한 그런 구성으로 한번 만들어 봤고요. 부품 소개 한 번씩 해드릴게요. 먼저 CPU부터 살펴보겠습니다. CPU는 Ryzen 7 3700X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8코어 16thread 제품이고요. 3.6 base clock에 4.4 boost clock까지 터지는 친구입니다. 저희 매장에서 구매하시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PBO나 그리고 램 국민오버 이 정도는 저희가 다 해드리고 있어서요. 그런 인식들이 있잖아요. AMD 쓰려면 조금 컴퓨터에 대해서 알아야 관리가 가능해야 사용 가능하다, 좀 더 원활한 성능을 더 뽑아낼 수 있다라고 하시는데, 저희 매장에서는 그런 기본적인 작업들은 해드리는 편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CPU 쿨러인데요. CPU 쿨러 같은 경우는 JONSBO CR1000 모델 가지고 왔습니다. 기본 쿨러, 레이스 프리즘 쿨러도 괜찮은데 뭐 저가형으로 많이 나가는 그런 쿨러입니다. 메모리는 삼성 8기가 2장 21,300짜리로 가져왔고요. 무난한 구성입니다. 3200까지 국민 오버를 해드립니다. SSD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의 970 EVO 가지고 왔고요. 500기가 제품. 저는 PM981 잘 안 쓰는 편이에요. NVMe 나갈 때. 무상 AS 1년인 게 조금 걸려가지고, 물론 초기 불량이 없는 경우에 NVMe 같은 경우는 거의 고장날 일이 없긴 한데요. 그래도 혹시 모르기 때문에 저는 정품을 주로 쓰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름 모를 방열판 <laughs> 3mm짜리 방열판인데 제가 매장에 항상 구비해두고 메인보드에 방열판이 없을 경우에 NVMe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서비스로 달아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장장치로는 시게이트의 2테라 하드가 들어갔고요. 메인보드는 MSI의 B450M 박격포 MAX 제품이고요. 뭐 박격포라는 네이밍을 붙인 게 어떤 상황에서든 강하게 잘 버틴다 뭐 이런 뜻이 있나? 자, 이 MSI 제품은 뭐 전원부는 7phase로 구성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B450 보드가 갖춰야 될 것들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M.2 슬롯 2개를 제공하고 있고요. PCI 슬롯 같은 경우는 스틸아머로 보강이 되어 있는 그런 보드예요. 그래픽카드는 Palit의 RTX 2060 슈퍼를 가지고 왔어요. 얘는 제트스트림 제품이죠. EM텍의 제트스트림 제품이 있는데 이 제품과 똑같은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EM텍 이꼬르 Palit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실 겁니다. 유통도 EM텍에서 하고요. AS도 EM텍에서 진행을 합니다.
3년 warranty 제품이고, Jetstream 모델 같은 경우는 같은 등급대 라인업에서 가장 좋은 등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1845까지 boost clock이 터지고요. 2060 슈퍼 중에서는 거의 최상위 라인업에 있는 아이입니다. 파워는 Antec의 80 플러스 골드 인증을 받은 EAG Pro 650W 제품을 가지고 왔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modular 방식인데요. Full modular는 아니고요. 24핀 메인보드, 그 다음에 PCI 핀, 그리고 CPU 보조 전원, 이 세 가닥은 기본적으로 나와 있고요. 파워에서 나머지 SATA 케이블이나 IDE 케이블, 이런 케이블들은 모두 modular 방식으로 채택이 돼 있어서 선정리하는데 되게 편하겠죠. 필요한 것만 쏙쏙 빼서 쓰면 되니까. 문제가 있다면 가격인데, 가격은 10만원대 초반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제가 자주 이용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케이스 간단하게 볼 텐데요. 케이스는 오늘 GT101 가지고 왔어요. 데이븐사의 GT101이고, 전면은 이렇게 요즘 트렌드인 mesh나 이런 제품은 아니지만 아크릴로 되어 있는데요. 진짜 깔끔합니다. 중후함이 보이는 그런 케이스랄까요? 이렇게 옆면도 보시면 전반적으로 케이스가 정말 깔끔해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후면에만 LED 팬이 달려 있고요. 총 3팬 제품입니다. 측면은 강화유리네요. 강화유리 두께는 일반적인 그런 두께입니다. 지금 보시면 내부를 살펴보시면 하단 파워 부분은 뚫려 있어서 무슨 파워를 사용하는지 몇 와트 사용하는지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전면 두 개 팬은 LED 팬은 아니고 일반 110mm 팬입니다. 후면 팬은 LED 팬으로 들어가 있고요. LED 뽕 엄청 싫어하시는 분들이 깔끔하게 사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후면 살펴보시면 이 케이스 좀 특이점이 있는데 여기 고무가 하나 달려 있어요. 지금 보시면 얘가 한 2cm 정도 되는데 선정리 할 수 있는 두께가 이 정도 2cm는 된다라는 거죠. 얘가 있음으로써 있는 장점은 뭐냐면요, 케이스 후면 휨 방지 이런 용도로 놔둔 것 같은데 위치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한가운데 정도로 해주면 좋았을 텐데 선정리 홀이랑 겹쳐 있어 가지고 좀 간섭이 있을 것 같아요. 보다 되게 재밌는 걸 발견했는데, 이 부분이 지금 분량이 잘못 나온 게 아닌가 싶네요. 여기 보시면 ID 4핀 꼽는 이 케이블을 이렇게 <laughs> 접선을 시켜놨는데, 이 팬 같은 경우는 지금 괜찮아요. 이쪽 팬도 괜찮고, 근데 지금 하단 팬 하나가 이렇게 접선을 해놨네요. 근데 특별한 마감 없이 이렇게 해놓은 게, 이거 좀 실망인데요. 이 부분은 저기 전기 테이프로 제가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저장장치 공간을 살펴보시면요, 지금 이 하단부가 저장장치 공간이고요. 다음은 저장장치 호환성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SSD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장착해 가지고 후면이 이쪽 편으로 나오게 총 3개를 장착할 수가 있고요. 하단부를 보시면 HDD도 총 3개를 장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선정리 나사홀들은 지금 딱 있어야 할 곳에 잘 위치해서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라디에이터 호환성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쪽은 120mm 팬 전면 2개, 그리고 상단도 120mm 팬 2개를 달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3열 수냉은 장착이 힘들 것 같고요. 최대 240mm, 그리고 140mm 팬까지 280mm까지 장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전면도 마찬가지고요. 빠듯하게 들어가겠네요. 140mm, 280 라디가 호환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제 아쉬운 점들을 좀 살펴보자면요. 4만원대 초반에 42,000원에 구성되어 있는 케이스인데, 후면 이 PCI들은 다 재활용이 불가능한 제품들이에요. 따로 이렇게 막을 수 있는 PCI 마개는 하나가 제공이 되고요. 상단 먼지 필터 기본 제공이고, 하단 먼지 필터도 기본 제공되어 있는 부분이네요. 하단 지지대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크게 약해 보인다거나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전면 패널 살펴보시면 전원 버튼, 2.0 USB 2개, 3.0 USB 하나, 리셋 버튼, RGB 컨트롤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게 아니네요. 눌리질 않네요. 네. 폼으로 달아놨나? 차라리 USB 슬롯을 하나 더 넣어주지. 저는 요즘에 전면 패널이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전면 선들이 이렇게 다 딸려 나오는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청소하기가 되게 불편할 수 있어요. 선정리를 다 이렇게 해서 매듭새를 지어놔 버리면 얘를 뜯을 경우에 선들이 다 뜯겨져 나오거나 움직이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제품들보다는 이 케이스 본체에, 케이스 몸통에 전면 패널들이 있거나 아니면 전 요즘에 이 측면에 있는 제품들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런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네요. 이런 디자인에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써줬으면 되게 잘 나갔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살펴본 Daven GT101 케이스로 조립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저기 전기 테이프로 제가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